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한국은 역사를 썼다. 2. 자신감을 잃은 유럽. 3. 미국은 한탄했다. 한국 기업들이 터키 치르키예에 세운 세계 최장 현수교가 준공 6개월 후 엄청난 결과로 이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아카시 대교를 능가했던 상황을 보고 이용에 큰 호응이 없을 것이라 악담을 퍼부었던 일본마저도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이 포착될 정도입니다. 게다가 터키 일부 방송사들이 차나칼레 대교를 보고 싶어도 거동이 불편해 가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한 프로젝트까지 추진해 전 세계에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터키의 미래를 바꾼 초대형 교량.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9월 말 한국 기업이 건설한 차나칼레 대교는 놀라운 상 하나를 수상했습니다. 유럽 철강 공사협회 ECCS로부터 유럽의 강철 교량상을 수상해 그 숨겨진 위상이 드러난 것입니다. 유럽 전문가들이 2년마다 후보를 선정해 교량 건설 과정을 꼼꼼히 살펴보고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만큼 신뢰를 받았다는 평가입니다. 20여 개 경쟁 프로젝트를 따돌리고 상을 거머쥐자 한국 건설을 한 수 아래로 봤던 일본과 유럽 내에서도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2위와 3위 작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사위원들은 혹독한 조건에서도 차질 없이 건설됐고 높은 안정성을 갖추고 있어 이런 평가를 했다. 라는 설명했습니다. 터키 언론들도 이를 대서특필하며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건설사를 선택한 것이 결국 옳았다면서 자국 내 여론도 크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외신은 이 승리가 한국의 건설 수출에 힘을 실어줄 것이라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개통 당시의 감동을 이어 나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지난 3월 터키인 수만 명이 곳곳에 내걸린 태극기 앞으로 몰려들며 환호성을 지른 바 있습니다. 새로 개통한 차나칼레 대교를 보기 위해 모였던 것인데 다리의 장엄한 광경에 믿기지 않는다는 듯 감탄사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차나칼레 대교는 터키 북서부 지역에 위치해 유럽과 아시아를 양쪽으로 갈라놓았던 다르다넬스 해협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국의 최고 기술력이 동원돼 가장 적합한 다리가 설치된 상황입니다. 세계 주요 다리는 사장교와 아치교, 트러스교 등 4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중 가장 어렵고 고난도 기술이 들어가는 다리는 현수교입니다. 주탑과 주탑을 케이블로 연결하고 수직으로 늘어뜨린 강선에 상판을 매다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조건에서도 대림산업과 SK건설은 완벽하게 준공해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공기를 1년 7개월이나 단축하고도 안전사고 한 건도 없이 완공했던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순신대교 전에 4개의 현수교가 있었지만 모두 외국 기술에 의존해 시공된 바 있습니다. 총공사비의 10% 정도가 기술을 제공한 외국으로 빠져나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2013년 대림산업이 건설한 이순신대교는 역사를 바꾸는 시발점이 됐습니다.
세계 6번째로 완전 자립화에 성공해 4번째로 긴 현수교를 완성한 것입니다. 그 후 기술력을 인정받아 일본을 누르고 차나칼레 수주전에서도 승리했죠. 기존에는 다르다넬스 해협을 건너려면 1시간마다 오는 배를 기다려야 했고 또는 차를 타고 8시간 이상 돌아가야 했던 해협 반대편 도시를 단 6분 만에 갈 수 있게 만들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일본이 보유하고 있던 세계 최장 현수교 자리를 24년 만에 뒤집어 버려 일본 내에서 엄청난 시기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건설에는 아파트 2200세대를 지을 수 있는 콘크리트가 사용됐습니다. 케이블에 사용된 강선은 16만 2000km로 지구를 4바퀴나 돌 수 있는 길이입니다. 케이블은 1960 메기파스칼 MPa 급의 인장 강도를 갖췄는데 이는 강선 1가닥이 5.1톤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유럽 심사위원들이 감탄하고 있는 부분도 포스코가 제공한 강력한 철강입니다. 차나칼레 대교는 대림 DL E&C와 SK에코플랜트의 기술력으로 건설됐으며 모든 철강 자재는 포스코가 공급한 바 있습니다. 주탑에 들어가는 후판 3만 9천 톤부터 케이블용 선재 4만 4천 톤 등 건설 과정에서 필요한 13만 6천 톤 전량을 공급했던 것입니다. 포스코는 고객사의 입맛에 맞는 소재를 개발하고 강재 통합 솔루션을 제시해 전량 수주를 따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주탑의 높이는 334m로 프랑스 에펠탑 320m보다도 높습니다. 케이블로 지지가 되는 만큼 상판과 주탑을 연결하는 케이블의 성능이 중요하죠. 여기에는 포스코의 케이블용 선재 포스 케이블 POS 케이블이 사용된 상황입니다. 가는 철사 127가닥이 모여 철줄 하나가 되고 철줄 148개가 모여 거대한 철 케이블이 된 것입니다. 최대 풍속 69m의 바람에도 견딜 수 있는 강력한 다리가 탄생한 것이죠. 포스코는 그 과정에서 기술을 더욱 개발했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포스 케이블로 제작한 PC가 연선 규격이 국제표준 ISO에 등재가 됐던 것입니다. 고려제강 등과 4년간의 협업 끝에 국산 소재와 기술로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PC가 연선은 교량이나 LNG 탱크 등에 삽입돼 큰 하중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기존 최고 강도는 40여 년 전에 정해진 1860 메기파스칼이었으나 한국 측 제안으로 2360메가파스칼 제품이 표준에 오른 상황입니다. 1제곱센티 면적으로 중형차 약 15대 무게인 23톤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 제철과 고베제강이 내놓은 2230메가파스칼보다도 강도가 높아 일본의 자존심을 뭉갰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 프로젝트 수주에서 한국 측이 유리해졌다는 평가입니다. 발주처 입장에서는 선재의 강도가 높을수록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일본 철강 업체들은 1970년대부터 품질 조작을 지속해 온 바 있어 이번에 이들이 제시한 수치 또한 믿지 못하는 시각이 상당합니다. 차나칼레 대교 주탑은 블록을 용접해 차곡차곡 쌓아 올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주탑 한 개에 64개의 블록으로 구성돼 무게만 해도 1만 8천 톤에 이릅니다. 이를 지지하기 위해서는 콘크리트 구조물인 케이슨을 만들어야 하는데 콘크리트 구조물 위에 두 개의 원통형 철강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차 없이 끌고 나가 내부의 바닷물을 채운 후 설계대로 안착시키는 이 공정은 현수교를 건설하는 전체 과정 중 가장 고난도에 속하는 내용입니다. 블록들은 국내 기술력으로 현장에서 직접 조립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지지대인 케이슨이 설치된 지 약 1년 만에 주탑이 완성됐죠. 그 후 터키는 영국과 프랑스 연합함대의 승리를 거둔 107주년에 맞춰 개통식을 진행했습니다. 대림과 SK는 약 12년간 교량을 운영해 최소 통행량을 보장받는 방식으로 수익을 확보하고 현지 정부에 이관하는 BOT 방식으로 사업을 따낸 바 있습니다. 단순 시공을 넘어 기획부터 금융조달, 운영까지 담당하는 글로벌 디벨로퍼가 됐던 것입니다. 산업은행을 비롯해 중국 공상은행, 터키은행 등 총 21개 금융기관이 대주단으로 참여했죠. 금융약정 체결은 프로젝트 수주 이후 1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사업 원리금 상환이 이뤄지지 않을 경우 터키 정부가 보증하는 내용도 있죠. 통과 차 한 대당 20유로씩 하루에 4만 5천 대분의 최소 수익을 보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1만 원대인 거가대교 통행료나 인천대교 이용료보다도 비싼 편입니다. 건설 초기만 해도 이용량이 저조할 수 있다며 터키 일부 언론들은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9월에 발표된 수치는 놀라웠습니다. 개통 후 6개월 만에 200만 대 이상이 통과하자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기사가 쏟아진 것입니다. 터키 교통장관은 성명에서 도로에서 2780만 킬로미터와 360만 시간을 절약해 경제에 큰 보탬이 되고 있다. 라는 언급했습니다. 건설 비용인 25억 유로가 들었지만 53억 유로, 일자리 11만 8천 개, 수익 24억 유로 등의 창출에 자신감을 보이는 상태입니다. 터키에서는 인플레이션이 극심하게 나타나고 있지만 차나칼레 대교의 영향으로 경제가 일부 지탱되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이 침체의 늪에 빠질 동안 이 분기 성장률이 7.6%를 보인 것입니다. 외신들은 차나칼레 대교가 이스탄불 공항이나 유라시아 터널 등에 버금가는 성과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은 인프라 투자 덕분에 도로에서의 이동은 더욱 편안해졌고 교통사고율과 인명피해가 82% 감소했다 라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투자 덕분에 자동차 판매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라는 설명을 하면서 말입니다. 현재 터키에서 이미지가 가장 크게 좋아지고 있는 차 또한 현대차 브랜드입니다. 최근 현대차 투싼은 터키 기자협회가 선정한 터키 올해의 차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64명의 심사위원이 본선에 진출한 7대를 대상으로 평가했고 혼다 시빅이나 벤츠 C클래스 등을 제치며 투싼이 올해의 차로 선정됐던 것입니다.
투싼은 2004년 출시 이후 유럽 시장에서 140만 대가 판매돼 왔습니다. 현대차는 1997년 10만 대 규모의 해외 생산 공장을 터키에 처음 건립하며 글로벌 경영 체제를 본격 구축해 온 바 있습니다. 현재는 북서부 지역에서 연 24만 5천 대 규모로 공장을 운영하는 상태입니다. 지난해 현대차의 터키 법인 순이익은 2천억 원 정도로 미국 1조 원, 인도 4,300억 원, 체코 법인 4,100억 원에 이어 네 번째로 중요한 해외 생산기지가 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터키에서의 가동률입니다. 현대차 터키 공장만 유독 공장 가동률이 100% 이상으로 올라왔던 것입니다. 지난해보다 20%포인트나 상승한 것으로 차나칼레 대교 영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우수성이 더욱 부각돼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크게 올라섰기 때문입니다. 터키 경제가 흔들려도 현대차 판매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올 정도입니다. 현대차는 과거에도 르노를 제치고 현지 판매 1위를 기록한 바 있는데 다시 그 영광이 찾아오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게다가 터키 경제 장관마저 관용차를 도요타에서 현대차로 바꿔 일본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도요타도 현지에 생산 공장이 있지만 한국에 완전히 밀리고 있는 것입니다. 차나칼레 대교의 인기가 높아지자 터키 방송사들은 놀라운 프로젝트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차나칼레 대교를 보고 싶지만 말고 거동이 불편해 찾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직접 교량으로 모시고 와 현장을 보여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80세의 현지인은 한국 기업이 만든 차나칼레 대교를 직접 보게 됐다 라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간 후 당시 상황을 떠올리며 지역 주민에게 그 장엄한 광경을 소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터키는 6.25 전쟁 당시 네 번째로 많은 2만 명 이상의 군인을 파병해 수백 명이 숨지고 1,000명 이상이 상처를 입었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한국을 도왔던 나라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과 터키 국민들은 상호 간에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달 전부터 미국이 자국 우선주의 정책을 펼쳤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 중간선거가 드디어 오늘 실시되면서 앞으로 미국의 국가정책이 어떤 식으로 변해갈지 전 세계 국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 1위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는 미국인 만큼 미국의 정책 방향이 전 세계 수많은 국가의 경제적 이익을 결정짓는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역시 미국 중간선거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2021년 1월 출범한 바이든 행정부의 중간평가 성격을 띠는 이번 중간선거는 단 한 번의 투표를 통해 연방 하원의원 전체와 상원의원 100석 중 35석, 미국의 50개 주에서 36개의 주지사가 바뀝니다. 거기에 각 주의 국무장관 47석 중에서 33곳이 교체되는 등 바이든 행정부가 국정운영에 탄력을 받게 될지 여부와 더 나아가 2년 뒤에 열릴 2024년 미국 대선의 축소판이라 불릴 정도로 영향력이 막강한 선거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국익에도 큰 영향이 달려있는데요. 현재 바이든 행정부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닌 IRA 법안을 만들면서 한국의 경제적 이익에 직접적인 제재를 가하는 모습이 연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미국 중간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온 날 IRA의 최대 피해 기업으로 지목된 한국 기업들이 미국이 아닌 제3국가와 연이은 빅딜 계약을 발표하게 되면서 지역구 지지율을 깎아 먹으면서까지 인플레 감축법 안 IRA를 강행했던 미국 측 관계자들이 탄식을 쏟고 있다고 한 번이다. 이에 다급해진 미국 의회에서는 선거를 목전에 두고 상원의원, 하원의원 모두 한국 기업에 대한 IRA 적용을 3년 뒤로 미루자는 법안을 발의하는 등 대응에 나서고 있지만 이미 한국 기업들의 미국 의존도 감축 계획은 실행되었고 결과적으로 미국 현지 투자 감소와 수십만의 일자리 감소를 유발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현지의 경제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을 두고 한국 기업들은 이미 중국의 사드 보복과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로 교훈을 얻어 이런 식의 국가적인 제재에 익숙하며 누구보다 빠르고 현명한 대응을 할 수가 있다며 당장 눈앞의 선거를 위한 정책은 오히려 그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최근 중간선거 결과를 앞둔 미국이 한국 기업의 어떤 결정과 계약에 당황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내 여론조사 기관들은 이번 중간선거는 한치 앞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박빙의 결과가 예상된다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경합지에서의 결과가 향후 국정운영을 판가름낼 것이라 분석했는데요. 70년대 오일쇼크 이후 사상 최대의 물가 상승률을 기록 중인 미국은 지속해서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서 물가를 낮추도록 유도해 경제 안정화 대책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바이든 행정부는 경제 안정화의 핵심인 일자리 부흥, 즉 제조업 부흥을 천명하며 해외 기업들이 미국에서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선 미국에 공장을 지으라는 압박하게 됩니다. 기업들 입장에선 국내 총생산 GDP로 세계 1위이며 중국보다 큰 시장인 미국 시장을 놓치지 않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미국 내 공장을 지어야 하는 처지에 놓였는데요. 여기에 가장 큰 피해를 보게 될 곳으로 예상되는 곳이 한국의 자동차 업체들이었습니다. 현대 기아 자동차는 아이오닉 5와 EV6 전기차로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점유율 2위를 달성하는 돌풍을 일으키며 테슬라의 독주를 막을 대항마로 급부상했는데요. 하지만 현대 기아의 전기차는 100% 한국에서 생산되어 미국으로 수출되고 있기에 미국의 IRA 요건을 충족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언론에선 잘 다뤄지지 않았지만 이런 IRA 법안이 한국만을 겨냥한 것이 아닌 미국산 이외의 모든 제조업을 겨냥한 것으로 미국에 가장 많은 자동차를 수출하며 내연기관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던 일본 역시 정부 차원에서 IRA 법안에 공식적으로 이의를 제기하고 있으며 프랑스 정부에선 미국의 IRA 법안을 두고 자국 기업이 미래에 창출할 경제적 이익을 침해한다며 세계무역기구 WTO에 제소하는 걸 검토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유럽연합 EU에서도 미국의 IRA 법안은 21세기에 찾아보기 어려운 새로운 무역장벽이라 밝히면서 공식적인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정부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국가 차원에서 우려와 대응을 하는 와중에 중간선거를 이틀 앞둔 미국 의회에서 IRA 개정안이 새롭게 발의되었습니다. 상원의원과 하원의원에서 동시에 IRA를 3년 유예하자는 법안이 올라온 것인데요. 여야 할 것 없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개정안이다. 이번 중간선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IRA가 3년 유예되어 한국산 전기차 혜택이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개정안의 세부 내용이 알려지자 일부 일본산 전기 차량과 유럽산 전기차들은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다고 우려하는데요. IRA 3년 유예가 적용되는 제조사들은 현재 미국의 제조 공장을 건설했거나 건설하는 중으로 미국 내 투자가 완전히 결정된 기업을 대상으로 3년 유예가 적용될 것이란 세부 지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현대 기아 측은 수조 원을 투자하여 미국 내 전기차 전용 공장을 짓고 있기에 무리 없이 혜택을 받을 것이란 전망이지만 미국 내 전기차 점유율 1%에도 못 미치는 일본의 브랜드들과 일부 유럽 브랜드들은 예외 없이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따라서 미국 연방의회에서 나온 IRA 개정안이 사실상 현대 기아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법안으로 보여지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현대 기아를 비롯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미국이 IRA를 발표한 순간부터 대책 마련에 나서 이미 미국이 아닌 새로운 공급처를 찾아 수천억에서 수조 원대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계약을 마친 상황입니다. 호주의 세계적인 희토류 업체 아라푸라는 것에서는 현대 기아 측과 7년 동안 연간 1,500톤에 달하는 희토류 공급을 약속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해당 희토류는 평범한 희토류가 아니라 NdPr, 네오디뮴 프라세오디뮴을 공급받게 됩니다. NDR는 전기차 구동 모터를 회전하게 해주는 영구자석에 필요한 희토류로서 다른 원료로 대체 불가능한 핵심 물질입니다. 대체재가 많은 배터리의 경우는 리튬을 중심으로 인산철이나 니켈, 코발트 등 다양한 원료로 혼합하여 대체할 수 있는 것과 다르게 NDR는 영구자석의 필수적인 소재입니다. 현재 미국이 IRA를 통해 중국산 희토류 사용을 제한하고 자국 내 희토류 개발을 다시 시작하면서 70년대 당시 희토류 점유율 1위였던 미국이 과거처럼 자국산 희토류를 다시 부흥시키려는 노력이었지만 한국이 호주와 7년에 걸친 장기간의 계약으로 미국 내 가장 큰 희토류 소비업체인 한국 기업을 눈뜨고 빼앗겨버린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놓친 한국 기업은 현대 기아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천문학적인 배터리 공장을 지으며 현지 일자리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한국 기업 SK옴은 세계적인 리튬 기업인 칠레의 SQM과 최소 5년 7,000톤에 달하는 초대형 빅딜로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전엔 호주의 리튬 공급업체와 계약을 했던 SK옴은 최근엔 칠레 업체와 빅딜을 성사하면서 미국의 IRA에 대응하기 위해 공급망을 넓히고 있는데요. SK옴은 이번 계약으로 세계 최고 품질의 리튬을 전기차 120만 대나 생산할 수 있는 규모로 공급받게 됩니다. 이 밖에도 양사는 향후에도 리튬 추가 공급 계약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둔 것은 물론 폐배터리 재활용 시스템 등 중장기적인 파트너십 구축을 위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내 배터리 공장을 건설 중인 SK옴은 칠레로부터 원재료 공급을 받게 되는 경우 IRA 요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데요. 핵심 제재 대상인 중국산 원재료가 아닌데다 칠레는 미국과 FTA를 맺고 있는 국가이며 무엇보다 미국 내 공장을 통해 생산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 기업이 이런 식으로 미국이 의도한 것과는 다르게 교묘한 방식으로 이익을 최대화하는 전략을 취하자 미국에서도 동맹과 세계무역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IRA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재료부터 제조 가공까지 원스톱으로 미국 내 공장을 통해 해결하길 바라는 미국의 정책은 결과적으로 글로벌 기업들이 위험을 회피하는 결정을 하도록 만들어 미국이 법적으로 제재하기 어려운 호주나 멕시코, 칠레와 같은 지역과 공급 계약을 늘리고 다변화시켜 결과적으로 미국 내 일자리를 감소시키는 것은 물론 현지 경제에도 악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미국 현지 경제매체에선 IRA를 비판하며 바이든 행정부의 해외 기업을 배척하는 정책에 사라진 일자리만 수십만 개라고 지적하는 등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에 IRA로 한국의 전기차가 가장 큰 피해를 볼 것으로 지목됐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한국산 배터리는 세계 최고의 혜택을 보게 될 것으로 지목됐는데요. IRA의 핵심인 미국 내 생산 제조에 가장 부합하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전기차 배터리 3사는 과거부터 미국 내 배터리 공장을 공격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늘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데요. 배터리의 경우 전기차 원가의 40%에 달할 정도로 비싼 데다 매우 무거워 운송비용이 많이 들기에 전기차 수요가 많은 곳에 공장을 짓는 것이 유리합니다. 전기차 배터리팩 무게만 400kg에 육박할 정도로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보다 전기차의 무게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며 대량 화물로 이송하는 경우의 물류비용 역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늘어납니다. 따라서 국내 배터리 3사는 미래에 가장 많이 그리고 빠르게 전기차 시장이 시작될 미국에 공장을 건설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한국 배터리 기업 말고 미국에 이렇게 투자한 배터리 업체가 전무하다는 것입니다.
미중 갈등의 영향으로 중국 배터리 업체의 미국 공장 건설은 물거품되었고 미국의 자체 배터리 업체는 없다시피 하기에 사실상 미국에서 생산되는 배터리는 한국 기업이 독점하는 상황인데요. 지금 IRA의 여파로 인해 미국에서 생산된 배터리를 탑재해야 하는 전기차 브랜드들은 어쩔 수 없이 한국의 배터리를 탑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번 IRA를 통해 한국 기업에 대한 신뢰를 주지 않으면서 한국의 배터리 업체들도 미국 현지 업체와 계약할 수 있는 것을 다른 곳으로 분산시키면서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려는 상황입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미국 현지 업체의 일자리를 감소시키고 미국 현지 경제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에 미국 현지에서는 너무 자국의 이익만 따지다가 미국의 일자리와 경제 발전을 가져다줄 해외 기업들이 미국산을 최소화하는 결정을 만들었다며 후회 중인 상황입니다. 이번 중간선거를 앞두고 나온 한국 기업들의 이번 결정에